이제 리퍼 악기가 올라오면 바로바로 판매가 되고, 악기 하나를 소개해 드릴 거는 이제 하겐 프로페셔널 바이올린이고요. 어떤 지방에 거주한 학생이 작년 십일월 달에 이 악기를 구매를 했어요. 어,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이제 사용을 했는데 악기 소리는 처음보다는 좀 많이 좋아지긴 했거든요. 오늘 와서 이제 학생 얘기를 들어보니까 학생 부모님하고, 어, 악기가 이제 조금 소리가 이제 익숙해져 가지고 혹시 다른 새 악기랑 비교해서 새 악기가 마음에 들면 그 악기를 교체하려고 이제 오신 거예요. 혹시 마음에 조금이라도 안 들면 육 개월 안에는 이거 새 제품으로 교환이 가능하시거든요. 이제 쓰시다 보니까 약간 익숙하고 새로운 악기를 한번 비교해 볼 겸 이제 오셨는데 훨씬 좋아요. 이게 썼던 악기가 새 악기보다. 이게 뭔가 좀 바꿔보려고 생각했는데 바꾸지 못했어요. 그런데 학생이 이제 지금 모차르트를 하고 있는데 소리도 잘 내고 어, 좀 야무지게 잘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러면 차라리 한 단계 위에 단계 스페셜 모델을 한번 해보면 어떻겠냐. 그래서 그 스페셜 모델을 이제 시연을 했는데 당연히 프로페셔널보다 스페셜이 훨씬 더 소리가 잘 났겠죠. 그래서 그 악기를 구매를 했어요. 요거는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건 이제 프로페셔널 삼 개월 사용한 거고요. 악기가 들어오면 좀 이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정도 할인하게 되는데 저희 회사에서는 뭐 이윤이 좀 줄어드는 건데 사실 그런 거에 연연하지 않고 이제 사용하시는 분들이 잘 사용하시면 조-, 좋으실 것 같고, 또 하겐악기에서 악기를 구매하시면 또 장점 하나는 이렇게 쓰시다가도 이제 전화하셔서 새 제품으로 바꾸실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에 육 개월 안에 연락 주시면 교환해 드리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 지금 한 십 년 동안 같은 동급에서 바꿔가신 분이 한 사천 명 중에 세 분 정도 바꿔가신 것 같아요. 그만큼 악기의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